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오르막길에 휠체어를 타고 올라가다가 어, 갑자기 힘이 빠져서 멈춰야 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겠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연락이 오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하려고 해요. 이걸로 인해서 영상 보시고 어, 같은 상황을 경험하시게 되더라도 이 영상 떠올리시면서 그 대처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르막길 가서 오르막길을 올라가다가 정차했을 때 어, 대처 요령에 대해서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쪽으로 같이 가보시죠. 보시다시피 여기가 지금 오르막길이에요. 이렇게 제가 오르막길을 이렇게 올라갈 건데 중간에 멈출 겁니다. 멈췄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중간에 힘이 빠지시면 얘를 잡고 있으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잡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힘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허리를 피면 당연히 휠체어는 뒤로 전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멈춰지실 때는 어, 오른손이나 왼손이나 편한 손으로 이용하셔서 한 손만 잡고 한 손은 놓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옆으로 돌아갑니다, 휠체어가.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있으면 손을 놔도 휠체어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좀 쉬었다 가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르막길 올라가다가 갑자기 내가 어, 힘이 빠지거나 힘들어서 어, 당장 밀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무조건 옆으로 도세요. 옆으로 도시면 좀 편하게 힘을 충전하실 수가 있고, 그 충전된 힘으로 좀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판테라만의 팁이기는 한데, 오르막길 올라가다가 멈췄을 때 브레이크를 잠그고 싶어도 양쪽 손이 묶여 있잖아요. 이 핸들림을 놓으면 뒤로 얘는 넘어갈 거고, 그런다고 해서 허리도 세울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랬을 때는 브레이크를 잠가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양쪽을 갑자기 둘 다 잠글 수가 없죠. 그런, 그런 상황에서는 판테라는 브레이크를 하나만 잠그면 양쪽이 잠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잠그더라도, 예, 요거 지금 하나만 잠궜습니다. 저는 하나만 잠갔는데요. 하나만 잠그더라도 양쪽이 같이 잠기기 때문에, 예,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오르막길을 올라가다가 힘에 붙여서 더 이상 못 가겠어 라고 할 때, 그때 왼손으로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시면서 오른손으로만 잽싸게 잠그시면, 예, 그러면 양쪽이 잡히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휠체어를 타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 팁인데, 하나는 그 판테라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예, 저는 첫 번째 설명드렸던 거, 휠체어를 옆으로 이렇게 세워서 잠깐 쉬실 수 있는 거, 예, 요거를 먼저 추천을 드릴 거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어, 오르막길 올라가다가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닥쳐지면, 예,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된다라는 거를, 예, 인지해 두시고 항상 염두에 두셨다가 이런 상황이 생기셨을 때, 어, 대처하실 수 있는, 그러다가 누군가가 지나가는 누군가가 있거나 했을 때 또 추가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는, 예, 그래서 그 위기에서 벗어나실 수 있는, 예, 그런 휠체어 생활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주시는 것 때문에 어, 갑작스럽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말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데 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한 영상이라서 어, 짧지만 이런 팁 같은 거 알고 계시면 휠체어 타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생활함에 있어서 어, 불편하셨던 거나, 아, 이건 이래, 이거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라고 고민스러운 상황이 있으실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방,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그리고 나름대로 해결 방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남겨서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유익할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